안녕하십니까, 박코치입니다. 오늘은 박진우의 야구설명 34편 규칙 2 인필드플라이입니다. 요즘 개인 사정으로 인해서 자주 영상을 올리지 못한 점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지금 바로 인필드플라이에 대해 알아보러 출발하시죠. 네, 아웃에도 종류가 있다. 네, 이제 아웃에도 종류가 있는데 첫 번째 상황입니다. 상황이 1, 2루 상황에서 내야 플라이가 기본적으로 뜨게 되면은 이것을 고인학구에서 여러가지 아웃카운트를 잡으려고 하는 행동이 발생하기 때문에 이 상황에서는 심판이 인필드 플라이를 선언하게 되고 이 경우에는 타자는 자동 아웃, 주자는 원베이스로 복귀하게 됩니다. 네, 지금은 주자 1, 2루 상황인데 여기서 이제 투수가 투구를 한 공을 타자가 타격을 했을 때 내야 플라이가 발생을 합니다. 근데 여기서 내야수가 이것을 강제로 떨어뜨려서 연달아 더블 플레이 또는 트리플 플레이를 노리는 고인학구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현 상황에서는 심판이 자동 아웃을 선언하게 됩니다. 이것을 바로 인필드 플라이라고 하고 1, 2루에 있던 주자들은 원래 베이스로 복귀하고 타자는 자동 아웃 처리됩니다. 네, 근데 이제 인필드 플라이는 1, 2루뿐만 아니라 만루 상황에서도 선언될 수 있습니다. 만루 상황에서 타자가 똑같이 공을 이렇게 쳤을 때 이제 1루수 플라이가 된다는 조건 하에서는 이제 자동으로 이제 주자가 복귀를 하겠지만 이것을 고인학구를 하면은 뭐 한 번에 트리플 플레이 또는 더블 플레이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이 상황에서 심판원은 똑같이 인필드 플라이라는 선언을 하게 되고 여기서 타자는 자동으로 아웃, 주자는 원위치로 복귀하게 됩니다. 이것을 바로 인필드 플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필드 플라이는 결론은 주자 1, 2루와 만루에서 선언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결론, 야구에서 가장 중요한 첫걸음은 상황 판단입니다. 이제 야구에서 어떤 상황인지를 잘 판단을 하고 이런 룰을 잘 이해한다면 야구 실력도 금방 더 좋아지실 것입니다. 제 영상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 궁금한 것들은 댓글과 인스타 DM, 카톡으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